본주님께서 지금 연금 컨텐츠를 지금 의뢰를 주셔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강화 안 하고 하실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강화를 하면은 형님 어, 확률이 더 괜찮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냥 가나요? 아, 엔씨 말 안 들으신다고? 아, 역시 마이웨이. 자, 마이웨이 본주님이셨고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시피는 칠 환채, 그리고 칠 소채에 어, 마력서, 강철장갑, 그리고 화활까지 요렇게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색 노리고 갈게요. 어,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나왔다. 자, 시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자, 요 멘트 보고 어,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지금 본주님이 어, 삼 일 전에 접으셨다가 어, 이틀 전에 다시 복귀하셨거든요. <laughs> 네, 잘 떴으면 좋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갑니다. 자, 일단 파란색인데 아직 몰라요. 아, 자, 광풍 도끼. 자, 이러면은 아, 까비네 이거. 아, 광도 이거 데이지라라고요? 아, 러쉬까지. 자, 요거 사플로 갈게요, 형님. 그러면은 자, 소리 좀 줄이고 갑니다. 제발 이거 떠서 이제 본전이라도 가자, 제발. 자, 확인해 볼게요. 아씨. 아, 아, 더럽게 안 죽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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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죄송합니다. 아, 진짜 면목이 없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 진짜 더럽게 안 뜨네요. 이어서 제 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진짜 내 연금 미쳤다. 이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왜 하는, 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네, 형님 순서가 앞으로 된 거지, 네, 형님을 제물 삼아서 제가 하는 그런 나쁜 놈은 아닙니다. <laughs> 아, 도끼 나올 때 웃는 거 봤다고요? 아이, 설마요, 형님. 아이, 몰아가시지 마시고요. 네, 지금 제 캐릭도 안전강화까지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레시피를 만들어 봤고요. 저는 육 환채, 육 파대, 사 군이 두 개, 육 엘름까지 요렇게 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보라색 구슬 노리고 가볼게요. 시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 떴고요. 자, 요 멘트 한번 패스할게요. 다른 멘트로. 시도해볼 빼고 다른 걸로 하겠습니다.
어, 악마가 튀어나온 요거 나왔네요. 아, 형님, 네. 재물 아닙니다, 형님. 쓰리, 투, 원, 가자! 제발! 일단 룬은 없고, 제발! 아, 뭐야, 이거 또, 또 환채 나왔네? 환채 놓고 돌렸는데 환채가 나왔습니다. 아, <laughs> 진짜, 씨, 어이가 없네. 한 번 더 가요. 한 번만 더 갈게요, 형님들. 여기서 아예 그냥 녹템이 나왔으면은 그냥 멈췄을 텐데, 이게 파템이 나오면은 이게 사람이 계속 도전을 하게 만드니까. 자, 두 번째 재물도 마찬가지로 어, 육 환채, 육 파대, 어, 똑같고요. 파템은. 그리고 육 흑크, 어, 사 강철방패, 육 엘름까지. 네, 안전강화를 지금 다 해놓은 상태고요. 빨간색. 자, 영웅의 용맹한 기운이 느껴집니다. 자, 좋아요. 자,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발. 갑니다. 진짜 나도 내 거 진짜 빨템 한 번만 띄워보자. 하나만 주십시오. 제발. 쓰리, 투, 원, 따이! 야! 빨간색! 야, 미쳤다! 제발! 아, 뭐야. 이거 또 장난질이네? 아! 아니, 이거 빨간색이잖아. 이거 빨간색 아닙니까, 형님들? 아. 아, 자, 이러면은 또 그러게 지난번 거랑 똑같네. 지난번에도 빨템 나오고 또 이게 파랑색 나왔었잖아요. 마지막 세 번째 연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마단, 네, 사, 이개 전투장갑, 그리고 강철장갑, 사 마나수정구, 자, 두 개 이렇게 됐고요. 아, 네, 민님 축하드립니다. 디바인. 아, 엄청 부럽습니다. 제가 제일 갖고 싶은 전변인데, 어, 축하드리고요. 그 기운 이어받아서, 네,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저도 갑니다. 진짜 마지막이에요. 자, 빨간색, 파랑색, 자, 빨간색. 오, 좋습니다. 아, 멘트가 시도해볼 멘트긴 한데, 자, 아, 형님, 요즘에는 작은 게 더 맵잖아요. 음, 작은 게 더 맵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위에다가 단검을 지금 넣었고요. 음, 자, 갑니다. 자, 사실상 마지막이에요. 사실상 마지막. 투, 원, 제발!
어? 어, 달장은 비싸지 않나? 비싸지 않아요? 자, 달장 한번 시세 좀 보겠습니다. 오! 어, 뭐야? 야, 천이라고? 야, 씨, 개이득인데? 근데 이거 팔리나? 오! 야, 팔린다, 팔린다! <laughs> 야, 대박이다. 그러면은 뭐 구백오십 해도 한 이백 다이아, 아, 이백에서 많이 쓰면 한 삼백 다이아 정도 쓴 건데, 네, 요 정도면은 충분히, 어, 즐길만 했죠.